네, 생생베이스볼 순서입니다. 프로야구 삼성 라이온즈가 기아와의 주중 삼 연전 마지막 경기에서 칠 대 구로 패하며 삼 연패에 빠졌습니다.
양팀 합쳐 홈런 네 개를 포함해 모두 스물세 개의 안타를 주고받는 난타전 끝에 삼성이 두 점 차 아쉬운 패배를 당했습니다. 경기 내용 정리했습니다.
삼성과 기아의 주중 삼 연전 마지막 경기, 삼성 뷰캐넌을 상대로 기아 로니가 선발 마운드에 올랐습니다. 이 회 초 기아 최형우에게 솔로 홈런을 맞으며 한 점 먼저 실점하지만 곧바로 오재일이 동점 홈런으로 맞대응합니다. 이어 김현준과 김지찬의 적시타가 터지며 두 점을 더 추가하는 삼성. 삼 회와 오 회 한 점씩을 더 추가한 삼성이 한 점을 만회한 기아에게 석점 차로 앞서갑니다. 육 회 선두타자 볼넷과 후속타자 연속 안타로 한 점 차로 쫓기는 삼성. 기아 황대인에게 석점 홈런까지 맞으며 육 회에만 오 실점합니다. 이어진 공격에서 기아는 두 점을 더 추가하며 경기 넉 점 차까지 벌어집니다. 경기 후반 삼성의 반격, 이원석이 좌측 담장을 넘기는 솔로 홈런으로 추격의 발판을 만들고 선두타자 볼넷과 연속 안타로 팔 회 무사 만루 기회를 잡습니다. 오재일의 행운의 안타로 한 점을 뽑아내지만 후속타자 연속 삼진으로 절호의 기회를 날리며 경기 종료됩니다. 점수 칠 대 구. 주중 시리즈에서 삼 연패를 당한 삼성은 오늘 엘지를 상대로 분위기 반등을 꾀합니다.